아니, 가세연 구독자들은 지금도 그 저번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얘기를 합니다. 이거 대선도 그래. 어, 윤석열 이긴 거 그것도 부정선거였대. 그러니까 원래는 더 큰 차로 이겼어야 되는데 너무 작은 차로 이겼다. 이거 부정선거다. 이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 얘기를 현실 세계에서 하면은 그냥 야, 이 새끼 정신병자인가? 어, 이런 소리밖에 못 듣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열 번째 남자입니다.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끝나고 우파 진영에서 이 강용석에 대한 얘기가 많습니다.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. 강용석 측 패배 책임? 야, 김은혜 단일화를 요구했는데 김은혜가 개무시를 했다. 이거는 그러니까 내 책임 아니라 야, 김은혜가 단일화를 안 한다고 했잖아. 그러면 김은혜 책임 아니냐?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강용석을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강용석하고는 단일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강용석은 우파가 아니고요, 극우로 분류가 됩니다. 그러니까 극단적인 우파가 들어오게 되면 국힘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나요. 그러니까 국힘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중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강용석하고 단일화를 한다 이러면 국힘에 대한 지지를 풀어버릴 수가 있어요. 이 강용석에 대해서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강용석은 극우가 아니라 그냥 우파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닙니다. 강용석이 그 가세연 채널에서 여태 해온 게 있어요. 사실 이 국힘 입장이나 강용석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그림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강용석이 국힘에다가 야, 나 단일화 하자 이렇게 요구를 하고, 국힘에서는 야, 너랑은 단일화를 할 수 없다, 여기까지 좋았습니다. 여기서 강용석이 아 그래? 그러면 내가 사퇴를 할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었습니다. 그러면 추후를 도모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윈윈이었다고. 아, 그러니까 배인규라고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. 배인규가 갑자기 지가 현실 정치를 하겠대. 아니, 그러니까 여자 혐오하던 사람이 현실 정치를 한다고 들어오게 되면은 이 국힘 자체에서 이 사람을 처벌해야 된다는 거야. 야를 안고 가면 오히려 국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, 지지자들 중에서. 그래서 처벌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. 제가 왜 이 가세연 채널을 극단적이냐고 보냐면요, 얼마 전에 조민한테 찾아갔었습니다. 이것 때문에 채널 정지 받았어요. 수익 정지 받았거든요, 삼 개월. 아니, 조민 병원 앞에 가가지고 김세의 대표가 야, 떨리더라고요. 키도 크고 예, 예뻐요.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병원 내에 직접 들어갔습니다. 아, 조민을 찍었어요. 이렇게 찍고 조민이 야, 동의 안 하는 촬영이니까 치워달라 이런 얘기까지 했어요. 이거는 말 그대로 괴롭힘입니다. 괴롭힘. 그러니까 유튜브 정책상 이 괴롭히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사람을 괴롭히는 컨텐츠를 올리게 되면요, 수익 금지시켜버려요. 왜 그러냐면, 아니, 괴롭히면 나쁜 거니까. 정부가 뭐 좌파 정권이어서 가세연을 뭐 탄압하는 거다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. 괴롭히면 안 돼요. 왜 사람을 괴롭힙니까? 그러니까 이런 사람, 이 응징 언론, 서울의 소리 이런 사람들이 가세연 앞에 가가지고 가세연 인터뷰를 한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싫을 거 아니에요. 어, 그런 건 괴롭힘입니다. 괴롭힘. 내가 당하는 건 싫으면서 왜 가해를 하려고 합니까? 그러면 안 됩니다. 이 유튜버 채널 중에서 우파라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어, 근데 얘들이 거의 맛이 갔습니다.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얘기만 들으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 우파 채널들이 대부분 이래요. 근데 이런 채널들만 구독을 하고 즐겨보게 되면요, 내가 불행해집니다. 나의 판단력이 떨어지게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가세연이나 뭐 신남성연대나 이런 채널들은 어, 우파 채널이 아니에요. 어, 그냥 코인 빨아먹는 채널입니다. 그런 막 맛대가리 간 사람들, 제대로 판단 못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코인을 빨아먹는 채널일 뿐입니다. 이런 사람들이 현실 정치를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너무나 극단적이기 때문에 그럽니다. 오히려 이렇게 피해를 주는 겁니다. 아니, 가세연 구독자들은 지금도 그 저번 총선이 부정선거였다고 얘기를 합니다. 아, 이거 대선도 그래. 어, 윤석열 이긴 거 그것도 부정선거였대. 그러니까 원래는 더 큰 차로 이겼어야 되는데 너무 작은 차로 이겼다. 이거 부정선거다. 이딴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런 얘기를 현실 세계에서 하면은 그냥 야, 이 새끼 정신병자인가? 어, 이런 소리밖에 못 듣습니다. 아, 이번 기회에 이 가세연이 유튜브에서 아예 퇴출됐으면 좋겠네요. 음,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